빵이 없으면 케이크를 먹으면 되지. 한입 크기 역사 상식. 마리 앙투아네트가 했다고 알려진 말입니다. 하지만 이 말은 그녀가 한 적 없는 거짓말입니다. 그녀는 단지 시대의 희생양일 뿐 억울하게 누명을 썼습니다. 천칠백구십삼 년 프랑스 혁명은 가장 극단에 이르렀습니다. 루이 십육 세가 처형된 지 구 개월 만에 왕비 마리 앙투아네트도 재판대에 섰습니다. 그녀는 사치와 낭비, 반혁명 음모, 심지어 근친상간 혐의까지 씻을 수 없는 누명을 썼습니다. 실제 마리 앙투아네트는 아이들을 걱정하는 어머니였고 감옥에서 마지막 밤에는 시동생 루이 필리프에게 편지를 써서 나는 죄 없다. 아이들을 부탁한다. 죽음도 두렵지 않다. 고 남겼습니다. 하지만 그녀의 진심은 외면당했고 단두대에서 생을 마감했습니다. 빵 대신 케이크를 먹으라는 악명 높은 말은 그녀를 비난하기 위한 왜곡된 루머에 불과했습니다. 화려한 베르사유 궁전에서 감옥 그리고 단두대까지 마리 앙투아네트의 비극적인 여정은 역사 속 억울한 희생의 상징으로 남아 있습니다. 딱 일 분, 딱 한 입. Snack History였습니다.